자, 유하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어, 일단 이번 영상은 이제 얼음, 이제 얼음 인형 이 단계가 자사 이벤트 중에서 처음으로 약간 도박성 료시카를 강, 생각나게 하는 얼음 인형 만들기 또 이벤트가 있는데, 자, 오늘부터입니다. 이거 요거를 한번 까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패키지 오늘 뭐 한여름의 어드벤처 캘린더랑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빛나는 특수토브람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이걸 사면은 오핀 입장권을 줘서 일단 샀고요. 오핀 이따가 두 판 더 돌 거고, 어 요거 특토 한번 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거 하고 얼음인형 단계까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짧고 굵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뭐 캘린더니까 그냥 까고, 요거는 바로 까고, 핀펄. 이게 구십 개에서 무려 백십 장! 특토가 구십 장에서 백십 장입니다. 삼, 이, 일, 따. 어? 잠깐만요. 백 장이죠? 어, 백 장이죠? 어, 백 장. 어우, 순간 얼탔네요. 예. 백 장. 구십 장만 나오지 말아라. 호! 아! 한 번 더! 열 장! 딱! 아! 십, 십구 구입니다. 자, <coughs> 그러면 삼백팔십 장이 나왔어요. 예. 요거는 자, 요렇게. 이거를 까두면은 님들, 나 하나만 좀 물어보자. 자, 하나만 좀 물어볼게요. 자, 이렇게 까두잖아요. 그러면 이건 이 상태에서 말고, 이 상태에서는 열두 시 지나면 사라지나? 이 상태에서도 그대로 있나요? 예. 요 상태에서도 그대로 있나? 안 사라지죠? 아, 그러면 다 먹을게요. 예, 확실하죠? 오케이. 요 중에서 한 오십 별 두 번만 좀 할까? 음, 어, 쿠베 새로 나왔네요. 쿠베. 맞네요. 오늘 패치돼서 쿠베랑 우라, 우라카 나오죠? 우라카. 그리고 헥세바니도 나오고. 우라카 한번 잡아보자. 자, 사라지면 쌍욕각이라고? 설마. 자, 그리고 우라카 잡고 얼음인형 이거 단계 한번 해볼게요. 우라카 한번 새로 나온 거 한번 잡아볼게요. 근데 뭐 어차피 단계 다 낮은 애들이라, 어, 어, 한번 잡아보자.
딱히 뭐 별거 없겠지. 오! 야, 특토, 특토벌 요렇게 딱 생겼네, 우라카가. 오, 약간 좀 배경이 색깔이 바뀌어졌죠? 색깔이 바뀌어졌죠? 아, 그거 왈츠님 이거 시간 제한 생, 아, 시간 제한 없어졌어요, 패치로. 어, 약간 해자스럽게 바뀌었죠? 뭐야? 아, 뭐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된 거지? 오, 뭐야, 오! 오! 뭐야, 이거? <laughs> 야, 놀랬다, 이거. 야, 뭐 이래? <laughs> 초물약 먹고 있네. 초물약 먹을게요. 아, 뭔데, 이거? 속도가 왜 이래? 야, 씨, 이거 컨텐츠가 특토 컨텐츠로 했어야겠는데? 아, 이렇게 해서 배열을 한번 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따! 아, 아. 그럼 그렇지. 쿠베 한번 갈게요. 예. 쿠베도 한번 보자. 쿠베. 오, 야, 빨려 들어간다. 오, 빨려 들어가네. 어, 회오리도 생겼네. 야, 이거 좀 약간 신경 좀 썼는데? 어, 신경 좀 썼는데? 물보라. 추적해서 물보라 먹이면 부족으로 유도해야 됩니다. 아, 여기로 유도, 유, 여기로 유인하라네. 물보라. 뭐야, 이거. Hey, come on. Come on, come on. 맞아? 유인하는 거? 좀 귀찮게 바뀌었네. 맞나? 유인하는 게? 아, 요런 식으로. 아, 끝. 제발! 아. 얘도 한번 볼게요. 헥스마리. 새로 생긴 애들. 음. 하, 헥스마리도 볼게요. 예. 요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붉은 빛기어의 추종자 근거리 범위 공격. 뭐야, 이건 또. 오.
깡지 어서오고. 야, 이거 진작에 좀, 좀 특토를 그냥 진작에 좀 많이 좀 해두지. 나무 조져야 돼요? 아, 그래? 여기 나무? 여기는 나무? 나무가 없는데? 어? 여기 있다. 오! 나무! 오! 숨는구나. 그러네. 여기 숨어버리네, 뒤에. 야씨. 자, 이렇게 뚫어서 여기 왔습니다. 오. 야, 그래픽 괜찮네? 요. 오케이, 여기까지. 아, 씨부레, 근데. 아, 배율, 씨. 자, 이렇게 새로 나온 특수토벌 세 종 조졌는데, 어우, 잘 만들었네요. 이 정도면. 약간, 음, 괜찮네. 오, 점수 삼만 오천 개 주네, 의형제 의뢰. 장신구 착용하기. 모든 부위에 혼돈 장신구 착용하기. 아, 이건 말고. 자, 그리고 마지막 컨텐츠입니다. 얼음 인형 영 단계 세 개 한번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 운이라면 파이널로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쓰리, 투, 원. 아, 이게 여기서 선택하는 건가? 세 개, 세 개 선택하면 세 개 딱 뜨겠지? 얼음 인형, 아, 일 단계구나, 이게. 아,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쓰리, 투, 원, 딱. 아! 딱! 오케이. 어. 딱. 아! 삼 단계. 야, 이거, 그니까 그거네. 이렇게 안 될 것 같으면 처음부터 선택하라 그러네. 따! 어! 아, 씨발에. 아, 열한 개 선택할 걸 개 같은 거. 아, 아, 이거 결국 계속 위로 올라가다가 자기가 선택 안 하고 실패하면 한 개인 거네? 어? 이런 구조네? 개 같은 거? 어? 그러네. 최종 단계 가서도 그 전에 미끄러지면 바로 한 개인 거네? 야, 이거면 그냥 이 단계에서 님들 열한 개 선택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거 너무 도박인데? 어? 너무 도박이잖아, 이거. 아씨. 아, 아, 이 정도일 줄이야. 일단 보시고 다들 잘 판단하시고, 예, 좋은 컨텐츠였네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어.